안녕하세요. 한글의 자음자와 모음자 삼 차시 으와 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저작물은 초등학생을 위한 표준한국어를 이용하였으며 해당 저작물은 국립국어원 한국어교수학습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표준한국어 이십이 쪽과 이십삼 쪽, 익힘책 십사 쪽과 십오 쪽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오와 우에 대해서 배웠었는데요. 오늘은 으와 이, 모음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는 모음자 으와 이를 읽고 쓸 수 있다입니다. 표준한국어 이십이 쪽입니다. 일 번 으, 이를 알아봅시다. 그림을 보면 하늘에서 무언가 물방울들이 떨어지죠? 어, 날씨 중에 이런 날들이 있어요. 그럴 때 이거를 무엇이라고 표현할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많이 타고 다니는 차 종류죠. 자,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버스라고 합니다. 버스, 버스. 자, 오늘 배우고자 하는 모음 으가 포함되어 있는 단어죠. 버스, 으. 자, 버스는 사람들이 많이 탈 수 있죠. 그리고 몸이 긴 편의 차입니다. 여러분들도 학교를 가거나 아니면 멀리 이동을 할 때 버스를 타본, 타본 경험이 있죠? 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교통수단입니다. 버스고요. 두 번째, 하늘에서 물방울이 떨어지는 날씨가 있죠? 이때 우리는 이것을 비라고 합니다. 비. 오늘 배울, 배울 모음 이가 포함되어 있는 비입니다. 그래서 버스와 비에 들어있는 모음 으와 이 어떻게 조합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 스, 으, 으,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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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자, 버스의 스를 살펴봤는데요. 이 스라는 단어가 나올 때는 나중에 배우겠지만 자음 중에 시옷과 으, 모음 으가 결합되어 만들어졌는데요.
이것을 발음할 때는 스, 얘는 으. 그래서 천천히 하면 스, 스, 빨리 하게 되면 스, 스가 돼서 이 글자의 발음 스가 됩니다. 그러면 비는 어떻게 될까요?
브, 브, 이, 이, V, V, B, B,
마찬가지로 이것도 자음인데요. 비읍이라는 자음이에요. 이 자음과 모음 이가 만나서 비라는 단어가 됐는데요. V, E, V, V 천천히 발음하면 V가 되는데 이것을 빨리 발음하게 되면 V, V, B, B가 됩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물방울이 떨어지는 날씨를, 날씨일 때 이 물방울을 우리는 비라고 합니다. 비. 이십삼 쪽입니다. 이 번 들어봅시다. 으와 이, 입모양과 함께 나와 있는데요. 자, 입모양을 먼저 살펴보면 으하고 이하고 거의 흡사해요. 비슷하다는 거죠. 그런데 차이점을 보면 여기서 으 같은 경우에는
으, 으,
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가 다 있죠. 같이 붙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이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죠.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입 모양은 비슷한데 공간이 떨어져 있다라는 거죠. 입 모양은 똑같이 넓게, 양옆으로 넓게 이렇게 으, 이지만 여기서 파란색으로 봤을 때 으에는 공간이 없고 이에는 이 부분이 비어 있습니다. 이빨이 떨어져 있다는 거죠. 자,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소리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 으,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 으,
으 라고 하죠. 으. 이것을 발음할 때에는 이빨을 거의 윗니와 아랫니가 떨어지지 않게 하고 발음을 합니다. 으, 으. 자, 다음은 이인데요.
입모양의 사진과 같이 윗니와 아랫니가 좀 떨어진 상태로 입술을 양옆으로 벌리게 되면서 발음을 하면 됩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이, 이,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이, 이,
이, 이 발음할 때 윗니와 아랫니가 떨어져 있어야 이런 발음이 됩니다. 비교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 으, 이, 이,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으, 으, 이, 이,
이제 확실히 구별할 수 있겠나요? 그러면 잘 구별할 수 있는지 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골라봅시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으와 이가 있죠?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어떤 글자일지.
일 번, 이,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
자, 무엇이라고 발음했죠? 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글자는 이것이죠?
이, 이,
네, 이 번입니다. 글자는 으와 오가 나와 있네요. 자, 어떤 글자를 발음할지 잘 들어봅시다.
이 번, 으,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이 번, 으,
이 번, 으라고 했죠? 그러면 당연히 이 글자겠죠.
으, 으,
네, 사 번입니다. 써봅시다. 으와 이를 어떻게 쓰는지 볼 텐데요. 글자 자체가 간단해서 매우 쉽습니다. 잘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으예요. 자음 이응을 가운데에서 왼쪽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원을 그려줍니다. 다음은 밑에 있는 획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길게 써주면 끝납니다. 선생님과 함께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에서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쓴 다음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으. 다시 한번 써볼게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반시계 방향 써준 다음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길게 으 입니다. 다음은 이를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도 마찬가지로 자음 이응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면서 씁니다. 다음은 위에서 아래로 쭉 내려오게 쓰면 글자 이가 됩니다. 자, 왼쪽에서 오른쪽, 위에서 아래, 이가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왼쪽에서 오른쪽, 위에서 아래 이렇게 쓰면 이가 됩니다. 자, 오 번 몸으로 표현해 봅시다 입니다. 으를 표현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다 봤더니 전체적으로 몸이 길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으, 모음 으를 표현을 한다고 이렇게 길게 한 것 같습니다. 뭐 혹, 혹은 그냥 바닥에 누워 있기만 해도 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를 봅시다. 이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얘도 서서 가만히 서 있기만 하면 이렇게 이와 같은 모양이 되겠죠. 여기 책에 나와 있는 모양 말고도 자신이 생각할 때 아, 이 모음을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다 하는 방법이 있다면 한번 몸으로 직접 표현해 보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자, 익힘책인데요. 익힘책 십오 쪽입니다. 사 번 으와 이를 찾아 색칠해 봅시다 해요. 자, 보면은 모음들이 몇 개 여러 가지 있죠? 여기 봤더니 아도 있고요. 어도 있고 이도 있고 으도 있고 총 네 개가 있네요. 이 중에서 으와 이를 찾아서 색칠을 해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으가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여기를 빗금을 이렇게 칠하는 거예요. 여기도 으가 있으면 빗금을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한번 해보고 선생님하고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색칠했나요? 선생님하고 한번 맞춰볼까요? 선생님은 이렇게 칠했어요. 봤더니 자, 우리가 배운 바-, 단어가 오늘 버스와 비죠? 그래서 으가 되어 있는 거는 버스 모양이 나왔고요. 이 회색으로 칠한 이 부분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비가 나와 있죠. 이렇게 잘 색칠했다면 오늘 공부를 열심히 한 겁니다.
오늘은 모음 으와 이에 대해서 배웠고요. 다음 시간에는 에와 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